예, 칼카 프로젝트가 수식을 계산하는 거라고 그랬는데, 수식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중위 표기법보다는 후위 표기법이 훨씬 쉽다고 앞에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수식은 우리한테 익숙한 수식은 중위 표기법인데요. 이 중위 표기법 수식을 후위 표기법으로 변환을 해줘야겠죠. 2절에서 6절에서는 바로 이 infix notation을 postfix notation으로 변환하는 알고리즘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 후위 표기 변환 방법 첫 번째인데요. 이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이 infix notation에서 이 괄호가 완전히 씌워져 있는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coughs> 이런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알고리즘은 좀 단순하겠죠. 즉 무슨 의미냐면 이렇게 A 더하기 B 곱하기 C, 이것은 괄호를 굳이 치지 않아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이게 먼저 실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실행이 되겠죠. 이 곱하기가 먼저 실행되고요. 이게 우선순위가 높으니까요. 그렇지만 이런 식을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완전하게 괄호를 우선순위에 따라 괄호를 완전하게 씌워진 식에 대해서 이런 중위 표기식을 후위 표기법으로 변환하는 알고리즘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이 딱 네 줄로 정리가 됩니다. 뭐냐면 이렇게 string이 되어 있을 때 첫 번째 문자부터 쭉 이렇게 읽어 들어옵니다. 쭉 읽어 들어오는데 이 괄호 열기 문자가 들어오면 이 문자는 그냥 무시하고요. operand가 들어오면 그대로 결과에 더합니다. 결과라는 것은 후위 표기법으로 변환된 결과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operator를 만나게 되면 이 다음에 operator를 만나게 되는데 이것은 스택에 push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괄호 닫는 것을 만나게 되면 스택에서 pop해서 이것을 결과에 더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로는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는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전히 괄호가 씌워진 문장이죠. 아까 그 A, B, C라고 제가 넣었는데 이것을 그냥 12, 34, 56으로 제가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괄호가 씌워진 문장을 어떻게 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이 괄호 열기 문자를 만나면 그냥 무시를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그냥 무시 이렇게 버립시다. 예, 버리고요. 그리고 Operand죠. 이거는 operand를 만나면 그대로 결과에 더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결과라고, 이쪽이 결과라고 하시죠. 이쪽이 결과라고 그러면 이쪽에다가 그냥 더하면 되고요. 얘도 operand죠. 이어져 있는 건데요. 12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operator를 만나게 되면 operator는 스택에 push하게 됩니다. 여기가 스택입니다. 스택에 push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가로 열기를 만났죠. 가로 열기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네, 버립니다. 버리고요. 그 다음에 3이 들어오면요. 어떻게 하죠? 네, 3이 들어오면 여기에 결과에 바로 더하고요. 44인데요. 44를 결과에 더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가 들어오면 어떻게 하죠? 네, 곱하기가 들어오면 연산자죠. 연산자는 스택에 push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56도 예, operand죠. Operand도 이렇게 결과에 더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를 만났습니다. 이 가로 닫힌 걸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얘는 그냥 버리고요. 왜냐하면 postfix는 괄호가 필요 없죠. 그리고 스택에서 팝을 해서 결과에 더한다 했습니다. 여기 스택에서 팝을 해서 결과에 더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가로 닫는 거 만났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예, 얘는 버리고요. 스택에서 팝을 해서 예, 결과에 더합니다. 그래서 결국 postfix로 변하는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12, 34, 56 곱하기 더하기 이렇게 postfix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런 알고리즘 간단하죠. 이런 알고리즘을 통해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실제로 구현한 소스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소스를 보시면 여기 calc 프로젝트 보면 calculate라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예, calculate. 예, header에 볼까요? header에 보면 예, calculate라는 클래스가 있죠. 이 클래스 안에 toPostfix1이라는 게 있는데 이 함수가 바로 방금 한 알고리즘으로 중위 표기법을 후위 표기법으로 변환하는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이 함수를 보시면 예, 여기 있네요. 예, to postfix 예, 1. 그래서 이 함수는 스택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 보시면 알겠지만 예, 이렇게 underbar 점점 stack list stack.h 이거 이렇게 예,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은 저도 설명했듯이 프로젝트를 모든 동일한 폴더에 풀었을 때 관한 얘기입니다. 상황에 맞게 요 헤더는 찾으시면 되고요. 요 스택이라는 게 스택 프로젝트죠. 아까 좀 전에 봤던요. 그래서 예, 보시게 되면 실제 소스를 보고 설명드리면 그 인자로 이제 infix notation을 예, 인자를 받습니다. 받아서 이게 이제 결과인데요. postfix 결과인데요. 예, 리스트 스택을 만드는데 캐릭터 타입으로 만들죠. 그래서 i는 0부터 해서 이제 계속 진행이 되는데 예, str infix 예, 이렇게 i 치면 i 번째 있는 문자, 즉 캐릭터죠. 그래서 이 i가 계속 증가되면서 예, 이걸 루프를 돌게 됩니다. 밑에 계속 이어지는데요. C를 이제 str infix i 번째 문자를 얻어오는 거죠. 그래서 알고리즘대로 하면 예, 보시면 여기 순서가 좀 이상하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보면 처음에 이제 이 문자를 먼저 처리하죠. 이 문자가 뭐냐면 예, 괄호를 닫는 것. 괄호를 닫는 것을 만나면 예, 스택에서 팝해서 결과에 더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이 문자하면 스택에서 팝을 해서 이 결과 str postfix에 더합니다. 이것은 이제 캐릭터가 나오기 때문에 str postfix에 캐릭터를 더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공백 문자를 하나 더하는데 이것은 postfix가 괄호가 없기 때문에 그 연산자와 operand가 구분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공백을 하나 넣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i를 그 다음 칸으로 이 문자를 그 다음 칸으로 넘기는 거죠. 그 다음 문자를 가져오도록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아니라 이것은 뭐냐면 operator이면 이런 얘기입니다. operator이면 이것은 좀 희한하게 생겼는데요. 보면 이 캐릭터 C를 받아서 string 객체를 임시로 만들고요. 이것에 find one of입니다. 즉 이 C가 플러스나 마이너스나 곱하기나 나누기 중에 하나가 있으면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find one of 해서 이게 찾아지면 0이 되면 찾아진다는 얘기인데요. 찾아지면 연산자면 어떻게 합니까? 연산자면 스택에 push하죠. 이 C를 스택에 push하고 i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0부터 9까지 0, 그러니까 C가 0보다 크거나 9보다 작거나 이 0 해서 딱 친 것은 0의 아스키 코드죠. 9의 아스키 코드고요. 즉 이 숫자죠. 이 숫자는 연속적으로 읽어서 그대로 저기 string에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0이나 9가 나오면 이 postfix에 그대로 결과에 넣죠. C를 넣고 i를 더하면서 그 다음 문자를 가져오는데 그 다음 문자가 또 0이나 9 사이인 동안, 자, 아까 그 12라고 썼으면 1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2를 읽어서 그대로 붙여줘야겠죠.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숫자를 읽어서 postfix의 결과를 더한 다음에 공백을 하나 넣어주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머지 문자, 뭐 가로 열기 같은 문자들은 그냥 무시하고 i만 증가시켜주면 결국 이 루프가 다 이 while문이 다 돌게 되면 postfix에 그게 된다는 얘기죠. 실제로 한번 실행한 거 볼까요? 실제로 예, calc test를 보면 예, 요 str infix 1을 주고 예, to postfix 1을 부르죠. 그래서 찍은 겁니다. 이 첫 번째 1, 2, 3, 4, 5, 6을 예, 찍은 거죠. 실행을 시켜보면 예, 실행시켜보면 예, 1, 2, 예, 3, 4, 5, 6 곱하기 더하기 아까 했던 결국 결과가 그대로 나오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후위 표기법 변환 방법 두 번째입니다. 방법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 방법 1은 뭐냐면 괄호가 완전히 쳐 있어야만 변환이 가능했죠. 그러나 이제 그렇지 않더라도 굳이 괄호가 다 쳐져 있지 않더라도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infix notation을 postfix로 변환하는 방법입니다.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고려한다는 것은 그 string 중에 괄호 문자 같은 경우는 0으로 우선순위를 주고 플러스나 마이너스는 1로 주고 곱하기나 나누기는 2로 우선순위를 줘서 숫자가 크면 클수록 우선순위가 높다, 이런 정보를 가지고 변환을 한다는 것이죠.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괄호 열기를 만나면 스택에 push를 하고요. 괄호 닫기를 만나면 스택에서 얘가 나올 때까지 팝해서 결과에 더하고 얘는 버립니다. 예, 괄호 열기는 버립니다. 그리고 operator 만나면 스택에서 그것보다 낮은 우선순위의 operator를 만날 때까지 팝해서 결과에 더한 뒤 자신을 push하게 됩니다. 그리고 operand는 그냥 결과에 더합니다. 아까 앞에와 같죠. 그래서 모든 입력이 완료되면 스택에 남아있는 나머지 operator들을 pop하면 그것이 예, 후위 표기법으로 변환된다는 얘기죠. 예, 말로가 복잡하니까 이런 알고리즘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지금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아까 한 거고요. 자, 이런 수식을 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 괄호가 완전히 쳐있지 않는 수식입니다. 뭐 괄호 열고 필요한 데는 괄호를 쳤지만 굳이 필요하지 않은 곳에는 괄호를 안 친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수식에 대해서 <coughs> 후위법 변환은 어떻게 되는가를 먼저 보시죠. 먼저 괄호 열기를 만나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예, 스택에 푸시를 합니다. 스택에 푸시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스택에 들어갔죠. 그리고 operand를 만나면 어떻게 되죠? 그대로 결과에 더한다 그랬죠. 이쪽이 결과라 그러면 얘를 그대로 이쪽이 결과라 그러죠. 얘를 그대로 결과에 더했습니다. 그리고 연산자를 만나면 어떻게 되죠? 예, 연산자를 만나면 자신보다 낮은 순위의 오퍼레이터를 자신보다 낮은 순위의 오퍼레이터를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coughs> 그 곱하기 연산자에 대해서는 보시면 스택에서 그것보다 낮은 순위 오퍼레이터를 만날 때까지, 즉 자기하고 같거나 높은 순위 연산자들은 팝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안에 있는 스택의 내용이 괄호입니다. 이 괄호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우선순위가 제일 낮은 것이다 라고 가정하기 때문에 팝을 할 게 없죠. 그러니까 팝은 하지 않고 자신을 그냥 푸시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얘죠. 괄호 여는 것인데 얘도 스택에 푸시를 합니다. 그리고 operand가 나왔는데요. operand는 그냥 결과에 더하면 되죠. 이 결과에 됐습니다. 그리고 더하기가 나왔습니다. 더하기는 오퍼레이터인데 스택에서 자신보다 높거나 같은 오퍼레이터가 있으면 팝을 한다고 그랬죠. 근데 보면 제일 위에 받친 놈이 괄호죠. 제일 낮은 놈이죠. 그러니까 팝을 하지 않고 그냥 더하기도 더합니다. 이렇게 스택에 넣습니다. 그리고 operand 6을 그대로 결과에 더하고요. 이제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마이너스도 제일 위에 연산자가 더하기죠. 예. 더하기인데 자기보다 우선순위가 낮죠. 그러니까 그냥 스택에 팝을 하지 않고 그냥 푸시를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operand를 다시 빼고요. 다음에 이제 얘를 만났습니다. 예. 괄호를 닫는 것을 만났죠. 예, 괄호를 닫는 것을 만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예. 괄호 닫는 것을 만나면 스택에서 괄호 여는 것을 나올 때까지 팝을 해서 결과에 더한다. 그리고 얘는 버린다는 얘기죠. 결국 괄호 여는 것은 여기 있습니다. 이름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나누기를 팝을 해서 결과에 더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도 팝을 해서 결과에 더하고, 그죠? 그리고 괄호 이놈은 팝을 해서 버립니다. 예, 여기 버렸습니다. 그리고 얘 자신도 버리죠. 얘도 버렸습니다. 그리고 더하기가 나왔습니다. 더하기는 어떻게 됩니까? 오퍼레이터인데 자기보다 높은 순위 연산자가 있으면 팝을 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더하기가 들어오면 얘를 팝을 해서 결과에 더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자신을 오퍼레이터 자신을 푸시를 하게 되죠. 그리고 2가 나왔는데 2는 operand니까 요렇게 결과에 더하고, 또 괄호 닫는 것을 만났죠. 괄호 닫는 것을 만나면 괄호 열린 것을 만날 때까지 팝을 한다 그랬죠. 팝을 해서 결과에 더하고, 그리고 얘도 빼서 버리고, 얘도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나누기 연산자인데요. 이제 비어 있으니까 그냥 오퍼레이터에 들어가겠죠. 큐에. 그리고 operand는 그대로 결과에 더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가 들어왔는데 오퍼레이터는 자기보다 높은 연산자가 있으면 빼낸다 그랬죠. 얘가 들어가기 전에 나누기가 있으니까 나누기를 빼내겠죠. 나누기를 팝을 해서 여기에 놓고 오퍼레이터 더하기를 자신을 넣습니다. 그리고 3 operand를 여기에 넣고요. 그리고 마지막 모든 입력이 다 완료됐죠. 스택에 남아있는 operator들을 팝을 해서 결과에 들어갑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스택에는 operator들만 쭉 들어가죠. operand는 다 그냥 빠지고요. 그래서 이 결과가 2, 3, 6, 2 나누기 더하기 곱하기 2 더하기 4 나누기 3 더하기가 바로 후위 표기법으로 이 식을 후위 표기법으로 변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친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고요. 이것을 이제 그대로 C++로 구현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방법 2의 구현인데 약간 좀 길죠. 보시면 아까 앞식과 기본적인 골격은 비슷하고요. 스택 캐릭터 타입의 스택을 만들었고 이름은 postfix 2입니다. 2 postfix 2 str infix를 인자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while문 끝까지 도는데 어떻게 됩니까? 예, 가로 여는 놈을 만나면 스택에 push하죠. 그냥 스택에 push했습니다. I 더하기 더하기 해주고요. 만약에 가로 닫는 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가로 여는 놈이 나올 때까지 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스택이 empty가 아닐 동안, 스택이 empty가 아닐 동안, 그리고 getTop이 가로 여는 놈이 아닐 동안은 계속 뽑아냅니다. 스택을 팝을 해서 결과에 더하고요. 그리고 공백 문자를 하나 더 해주고, 이것은 구분을 하기 위해서 그랬죠. 그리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놈이 이제 이 가로 열린 놈이 스택에 남아있죠. 이 스택에 남아있는 놈을 스택을 팝해서 버리고요. 지금 아무도 안 받아서 버린 거죠. 그리고 i를 더하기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operator면, C가 operator면, is operator는 소스에 보시면 뭐 더하기나 빼기나 곱하기나 나누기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또 돕니다. 돌면서 isEmpty 돌면서 그 스택에 있는 getTop, 그러니까 빠질 놈의 getTop의 precedence 우선순위가 내 자신의 연산자, 지금 연산자죠. 연산자보다 우선순위가 높거나 크면, 즉 작은 놈을 만날 때까지 계속 뽑아라는 얘기죠. 계속 스택에서 팝을 해서 뽑습니다. 뽑아서 결과에 더하고 그 결과를 이제 공백을 붙여서 구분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 자신, 연산자 자신을 push를 해준다. 스택에 push를 하고, 그다음에 피연산자는 그냥 출력하면 됩니다. 이거는 아까 앞에서 봤던 그거와 똑같죠. 0이나 9가 나오는, 이어져서 나오는, 이 숫자가 이어져서 나오는 것은 계속 이어서 그 넣어줍니다. Str postfix에 더해줍니다. 그리고 공백을 붙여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끝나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스택이 빌 때까지 뽑아냅니다. 예, 스택을 빌 때까지 스택 팝에서 뽑아내서 리턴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후위 표기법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로 실행되는 것을 한번 볼까요? 예, 보시면 infix 2, str infix 2가 아까 그 봤던 수식이고요. 예, 그것이 to postfix 2를 이용해서 프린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시켜 보면 예, 이렇게 나오죠. 보시면 2, 3, 6이 나누기 더하기 곱하기 2 더하기 4 나누기 3 더하기라는 이런 수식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그 postfix, infix notation을 postfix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